좌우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말이죠. 할인율이 높아지거나 할인 기간이 길어지면 현재 가치가 낮아지는데 비용의 그 현재 가치 감소분보다 편익의 현재 가치 감소분이 훨씬 크기 때문에 타당성이 떨어지게 돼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할인율이 낮을 때 타당성이 높게 돼요. 대부분의 사업들이. 할인율이 높은 상태에서는 타당성을 잃게 돼요. 할인율이 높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수익을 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. 할인율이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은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사업을 채택을 못 하는 거예요. 할인율이 1%다. 그럼 0.01, 1% 이득 내는 거는 쉽잖아요. 그러니까 할인율이 낮을 때는 대부분의 사업들이 타당성을 갖게 되고 그 사업을 쉽게 채택을 하게 됩니다. 할인율이 높아지면은 타당성을 떨어지게 돼서 못 하게 되는 거예요. 5% 이상 안 되면 이득이 안 나면 못 한다. 1%만 나도 한다. 그럼 그 사업을 하는 거죠. 5% 안 되면 안 된다고 못 하는 거죠. 그러니까 할인율이 높거나 할인 기간이 길어지면 현재 가치가 작아지는데 전체적으로는 타당성은 떨어지게 됩니다. 그 말이 상당히 중요한 말이에요. 그럼 우리가 이제 각 연도별로 비용과 편익을 전부 계산해서 현재 가치를 다 계산을 했습니다. 했는데 이 비용과 편익을 이제 어떤 식으로 비교하여 평가할 것이냐, 그 평가 기준이 이제 네 가지가 있거든요. 자, 첫 번째가 이게 순현재 가치 기준이에요. 순현재 가치. 두 번째가 편익 비용 비율 기준입니다.